내란범 국민의힘, 그 파렴치한 입에 민생의 미음자도 올리지 마십시오. 내란범 국민의힘에서 이른바 내수 경기를 활성화시키겠다며 민당정 협의회라는 쇼를 보였습니다. 권성동 대표 권한대행은 내수 경기 위축과 금융시장 불안을 가중시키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탄핵을 철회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김상훈 정책위 의장은 한덕수를 가리켜 민생사령탑이 탄핵 대상이 되었다. 이게 내란 아닌가? 내란 수괴가 도대체 누구인가? 라는 망언을 내뱉었습니다. 도둑이 매를 든 격입니다. 지난 비상계엄 이후 대한민국 코미디언들이 설 자리가 없다고 아우성들입니다. 매일같이 국민의힘에서 보이는 행태야말로 가히 눈뜨고는 도저히 봐줄 수 없는 실소도 아까운 그야말로 블랙 코미디 아닙니까? 최근 원달러 환율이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가 닥쳤던 지난 2009년 이후 거의 16년 만에 장중 1,460원을 넘겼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는 국민의힘만 빼고 우리 국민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국민 그 누구도 내란 사령탑을 민생 사령탑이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내란 외환 수괴 윤석열을 조속히 탄핵하고 내란 잔당들을 철저히 조사하여 그 죄를 하나하나 무겁게 묻는 것, 그렇게 헌정 질서를 회복하는 것만이 민생 회복의 유일한 길입니다. 윤석열 탄핵이 민생이고 내란범 국민의힘 해체가 민생입니다. 국민의힘은 그 파렴치한 입에 민생의 미음도 올릴 자격이 없음을 엄중히 경고합니다.